에이켄 감독 타이틀을 달고 나서 요즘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게 구도. 어떻게 사람들이 좋아야 되고 어, 확실히 그건 있어.
저는 나와요 여기?
나와. 음. 이거 요 위주로 나와요.
짬뽕집 찍을 때도 내가 뭐 정말 멋있었던 게 혼자 짜장면 있잖아. 체하도록 있잖아. 이 분 만에 먹고 그 찍는다고. <laughs>
편집을 이거 아니 이거 카메라
아니 왜 먼저 시켜줬어?
어,
팀에 취직을 시키, 시켜줘야겠네 이야기해서.
어.
빨리 먹고 찍어야 되니까. 그래, 그래야 될 것 같았어.
나는 늘, 어, 늘 궁금한 게, 아니, 이 여기 찍는 카메라맨들은 밥을 먹는 거야, 안 먹는 거야.
여기 여기.
그게 늘 궁금했어.
아, 그런 궁금증이 있단 말이에요, 그게?
어.
그게 형 뭐냐면 그 짬뽕 먹을 때 어떻게 하냐면 먹이고 우리를 찍게 한 거야.
먼저 먹이고.
근데 또 그러다 보니까 그게 또 힘들어 나름 형. 그러니까 같이 먹으면서 할 수 있는 공생의 방법을 찾아보자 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는 이유 없이 막 카메라도 막 아이패드 막 몇 개 가동했어. 우리 막 두 개가 내 거 두 개 가동하고.
음. 여기다, 여기다 막 걸어놓고 막,
어.
형 우리 먹고 이거 좀 퍼드릴게요.
여기다가, 음.
지금 좀 많이 줄고 아예 다 바뀌었어.
원한,
일단 찍어놓은 거 잘라가지고 아, 보내고 있어요?
알아서 예쁘게 부셔봐.
아, 일하는 중이구나.
수원이 왼손잡이였어?
내가 이 사람
저는 양 저는 양손잡이.
양손잡이야? 어.
조심하세요.
나도야.
형 조심하세요. 튀어요.
나 야구공 왼손으로 던져.
저는 밥 먹을 때 왼손, 글씨 쓸 때 오른손.
그래?
총 쏠 땐.
총 왼손.
나 총 다 양, 양손으로 쓸 수 있어.
저는 왼손.
근데 우리 그 소총이 오른손잡이로 나오잖아.
그래, 그래 뭐냐면 형 왼손으로 쓸 수 있는데 탄피가 그러니까 그래서 나 오른손으로 쓸 수 있어.
음. 어, 눈 쪽으로 튀잖아.
그럼 나도 양손잡이인가?
그 탁구를 나는 백핸드를 안 할 수 있어. 양손 채로 잡고 칠 수 있어.
어.
조심하세요.
어, 그, 그, 그 원래 왼손잡이인데 할머니가 하도 글씨 쓸 때 왼손으로 때리는 거야.
맞아 맞아.
그리고 밥 먹을 때도 그래서 그거 밥 먹고 글씨 쓰는 거 오른손으로 해.
어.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는다든지.
옛날에 밥 먹을 때 씨 왼손으로 먹었으면 개.
그림 그리는 것도 그렇고. 근데 공 던지는 거 왼손으로 던져야 돼. 어.
나도 어렸을 때 기억 보면 그 야구방망이 휘두를 때 우타, 우, 오른쪽에서 했던 것 같아. 근데 어느 순간 왼손에서 왼쪽으로 치고 있더라고.
근데 형 이게 방향상 오른손잡이면 좌타가 더 쉬울 수도 있어. 방향상.
음, 그렇다고 야구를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.
뭐야? 내가 퍼먹을게.
아니 아니 아니.
여기 있어, 나.
기분 쌌더라고. 나도 그랬었어. 야, 그럼 네가 먹어.
아, 왜 그냥 이렇게 그냥 먹자 그냥.
내가 먹을게.
음, 그냥 먹어.
그래 그냥 먹자.
어, 수아 애쓰, 어.
어? 아야, 너는 성의가 있는데 했는데
어, 한 것까지만 해줘. 어, 그래. 국자, 국자 들었잖아.
그, 아, 네, 네, 형님, 네, 부탁드립니다.
어, 국자 들었잖아.
예.
너는 왜 쓸데없는 짓을 해가지고.
헛짓했네요 그냥.
어.
안 맞아?
아, 싸가지 안 맞네.
수환이의 성의를 좀 받아주자, 우리.
다음부터 그냥 나대지 말아야겠네.
라, 라이브 라이브 킬까?
야, 너 멸치부 어디야?
다음부터 나대지 말아야겠네.
어, 거기지 마.
형님들은 씨 뭐 형님들이야 그냥 알아서 그 그냥 각자 도생해.
어.
알아서 처먹어.
알아서 먹고 씨발.
알아서 먹어야겠네 그냥.
어딨어? 빈병이 없네?
<laughs> 그냥 알아서 먹어야겠네 그냥. 아이.
금요일에 내 번호를 물어봤던 사람 토요일에 만났어.
터져도.
나 이- 나 진짜
아,
아,
아직도 기억나요. 갑자기 차 내렸는데 어 이러면서 그대로 막 온몸을 끌어안고
좀비처럼 진짜 있잖아 형. 부산의 좀비처럼 그러다가 어, 어떻게 했냐면 진짜 야, 저, 아직 멀었어 그랬어 내가. 그러니까
제일 좋아하는 노래.
담배 줄까? 아, 담배 좋지?
형, 형 사십 분 더 가야지. 그래서 내가 그때 느꼈던 체감 사십 분이 사십 시간이었어.
그렇게 되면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신이란 신은 다 소환해.
어,
하느님, 부처님, 알라신, 뭐,
이게 항문이 있잖아 형. 이게
어, 어,
이제 이 어어어 이게 이게 있잖아.
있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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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
힘 잘못 주면 좆되는 거야.
어.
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중간에 아무 데나 들어가서 거기 가서 싸고 와라. 이거 아니야. 내가 참을 수 있을 것 같아. 일단 가자. 계속 고집 부려가지고.
아니, 나 근데 그 심정을 알아. 나도 우리 살다가 몇 번 당해봤잖아.
그때 그 얘네 집 앞에 이마트 있거든? 그 변기 고장났을 때.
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저기야. 이게 그렇게 멀어.
아 맞아.
그, 그, 그 사이에 사람이 삶을 뒤돌아보고 회개하게 돼.
몇 주 안 된 거잖아.
이 위기를 벗어나게 해주신다면 <laughs> 앞으로는 정말 착하게
어
이게 형
살겠습니다.
진짜 사람이 겸손해지잖아.
어,
가면서 뿡뿡 삥뿡 소리가 나.
어,
그 다음에 사람들이 쳐다보는데 그걸 신경 안 볼 거냐.
신경이 안 써져.
어, 신경 안 해. 그리고 사실 들어가는데 있잖아. 그 새로 들어가서 바지를 내리는 순간에 그 나오는 그 순간이 어느 오르가즘보다 최고의 오르가즘이야.
어.
이후야? 그 이후야?
그러니까 이게 이 여는 순간 이, 이게 진짜 엄청나게 오래 걸린다는 느낌까지 들고 왜 여기는 뚜껑이 있어?
어 그때 진짜 위험해요.
어, 이게 어, 이 순간이 정말 위험해.
들어가서 이제 마음이 좀 굉장히 밀치는 순간
이러면 여기 힘들어가거든. 이 순간이 위험해. 여는 순간이.
아니 그러니까
그러니까 그 알아. 내가 몇 번 당해봐서 알아. 그 심정.
저는 딱 근데 세 번, 세 번 그래봤어요.
조금의 시,
어느 순간 갑자기 그렇게 되더라고.
나 그래서
어,
이게 변기가 똥이 안 내려갔어.
있는 상태가
그래서 더러워. 그래서 거기 위에 올라왔어. 이렇게.
그래.
너무 힘들어.
아니 옆 옆에 가야 옆에 가야지.
그, 그 와중에 그 와중에 그거 한 거 신경 쓸 새가 있었나 보네.
어.
형, 저 어쩌냐면 예전에 급해가지고 변기 들었는데 컵까지 같이 들어버린 거야.
근데 만약에
<laughs> 앉아있는데 풍덩 어, 진짜로 너무 심한데 아니 이게 미쳐버리는 거야 이게 진짜 일 초가 아니야 진짜. 착하는 순간 좆되는 거야.
그래, 이거 이거 내리는 순간 일이 날 수 있어.
어.
어쩔 수 없어.
와 진짜 씨.
그냥 어 그냥 가야 돼.
딱 앉았는데 풍덩 지금.
어, 어, 어. 엉덩이가 빠지는 한 이거 다시 내릴 새가 없는 거야.
아 진짜 그래서 그때 다 온 다음에 이제 허벅지 질환 줄 알았어.
어.
그거
형, 형하고 저랑 다 차이 나요, 형. 뭐 팔 이런 애분들.
굴렁쇠 소년 최종까지 갔었어. 근데 뭐냐면 그 친구가 된 친구가 팔십일 년생이고 내가 팔십이야.
진짜로?
그래서 안 됐어.
그 팔십일 년생 사람이 그 부적했던 사람이 내가 아는 형의 친구야 또.
저기야 뮤지컬 배우야.
야, 진짜 와.
그거 있잖아, 잠실 종합경기장에서 얼마나 그걸 했는데 연습을. 근데 뭐냐면 그거를 왜 뽑았냐면 칠십팔 년생부터 팔십일 년생까지 그걸 뽑아요.
야.
근데 뭐냐면 조건이 있어. 구월생부터 시월 며칠생이야. 근데 구월 삼십일생이야. 그래서 우리 엄마가 그걸 지원을 한 거야.
왜, 왜, 그러니까 왜 그 열, 그, 뭐를, 왜 둔 거야?
올림픽 기간.
아.
아, 그거랑 딱 맞춰서 뽑은 거야?
어. 근데 구월 삼십일생이야. 그래서 누나 나 국민학교 이 학년 때인데 엄마가 데리러 온 거야. 가야 된대. 이 교시 수업 마치고. 그래서 그럼 잠실 중앙운동장 가면 그래 굴려야 된대. 그러고 굴릴 수 있어 봐.
그래도 네가 유튜브를 하니까 잘 되면 좋지.
그냥 형 왠지 도전을 해서 그만두는 게 아니라 아 뭔가 만들어 보고 싶어. 그냥 아 진짜 어. 그러니까 왠지 이 계산성 티비는 어?
저기 찍어도 되지?
남들도 그렇지만 진짜 힘들 때 여기 와서 뭔가 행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랬으면 좋겠어. 그게 우리 멤버였으면 좋겠어.